안녕하세요. 모델 이승찬이라고 합니다. 전 지금 밀란 패션위크를 하기 위해 여기 밀란에 나와 있어요. 이제 여기서 패션위크를 진행하는데 한번 저와 함께 가보시죠. 저는 지금 밀란의 주요 관광지인 여기 바로 두오모 성당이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비둘기 똥이 너무 많아.
와우. 완전 완전 대박이죠. 그리고 이렇게 같이 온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비둘기 똥 사이에
아니 그런 얘기하지 마요. 미소니 옷을 입으러 나왔습니다. 여기 바로 미소니. 그럼 저는 옷을 입으러 가볼게요. 전 지금 이제 저의 첫 쇼인 미소니를 하러 왔습니다. 이번에 이십 에스에스 미소니입니다. 저는 여기 있네요. 승찬, 현지, 윤영입니다. 설아 누나, 우리 현지. 지금 헤어 메이크업이 끝났어요. 이번 컨셉이 펑키라고 하네요. 여기는 미소니 현장입니다. 다들 가운을 입고 있어요. 그 현장. 저의 착장이에요.
Hello, W Korea. It's Missoni.
밀란의 밤이에요, 밤. 오늘 하늘 맛집. 여기는 gucci에서 제공해준 호텔이고, 전 지금 이제 아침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모델들까지 다 나와 있어요. 저의 아침 식사입니다. 전 좀 많이 먹는 편이긴 한데 대충 이렇습니다. 이 gucci 이번 시즌 쇼장에 나와 있어요. 아직 다 완성되진 않았는데 잠깐 보여드릴게요. 노래도 나오네요, 지금. 오늘은 드디어 gucci 쇼하는 날입니다. 지금 이 많은 사람들은 여기 다 gucci 사러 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시각은 아침 일곱 시. 이걸 타고 이제 gucci 옷을 입어보러 갑니다.
그리고 여기는 backstage 승찬. 여기는 이제 헤매 받는 곳. 머리 너무 old해서 다 감아야 될 것 같아요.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Oh, nice.
Yeah.
Very nice. We love South Korea.
Oh, thank you. <laughs> 오늘 제가 신을 신발이 샌들이라서 발가락이나 발 쪽이 노출이 돼요. 그래서 여기도 이쁘게 보이려고 관리를 받습니다. 가자 파리! 네, 저는 지금 파리에 있습니다. 파리에 어제 캐스팅을 보고 오늘 confirm이 나가지고 여기 backstage 들어와 있는데, 오늘 할 거는 이제 쇼가 아닌 프레젠테이션이라는 거고, 오늘 일정, 오늘 라인업. 태민이 형.
안녕하세요, W KOREA 구독자 여러분. 또 뵙게 됐네요.
<laughs> 푸젠쇼가 어떤, 어떤 걸 하는 거예요? 전 처음이라서 잘 몰라요.
뭐라고 설명해줘야 되지? 보통 프레젠테이션 쇼는 모델들이 거의 서 있는 편인데 이건 엄청 좀 심플한 워킹하는 쇼.
네.
아까 전에 라인업 했는데 안 했어?
어...
아 진짜? 아 괜찮아. 되게 복잡하더라고.
어...
그래서 옷을 더 잘 보여줄 수 있는, 워킹보다는 쇼 컨셉적인 거보다는 아, 프레젠 쇼는 옷이 더 잘 보이지 않나.
음... 오늘 하게 될 쇼는 피스버드라는 쇼예요. 보시면 네, 피스버드 backstage 헤어 메이크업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피스버드 현장입니다.
Yes.
피스버드.
<laughs> Peace bird, yeah. <laughs> He's right.
오늘의 음식들은 이제 이렇게 샐러드. 날씨가 되게 좋아요. 저는 이제 헤어 메이크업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피스버드 헤매 다 끝나고 지금 다 대기하고 있습니다.
Hello, I'm uh,
Hello. <laughs> 저는 이제 쇼를 하러 가야 돼요.
헤어를 다 마쳤고요. 이제 메이크업도 완료했습니다. 네일도 받았어요. 보라 언니, 윤영 언니, 저 오십칠 번 제 룩입니다. 리허설은 신발만 신고 합니다. 이제 옷까지 다 입었습니다. Let's go, let's Let's go, let's go. 끝났습니다. 데뷔 첫 쇼. 축하해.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쇼를 시작하기 전에 라인업을 하고 있는데요. 모든 착장을 마쳤습니다. 보이시나요? Welcome to Paris. Yeah. 이제 헤어 메이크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전 너무 일찍 와서 이제 할 게 없네요. 밥을 먹을 거예요. 이렇게 쇼장이 저렇게 되어 있나 봐요. 너무 예쁘다.
네, 지금까지 W 코리아와 함께했던 모델 이승찬이었습니다.
김설희였습니다. 한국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